조국을 지켜낸 당당한 기상은 충렬이란 이름으로 우뚝 솟았고, 영웅을 기리는 간절한 마음은 8가지 유물로 남았습니다. 영웅을 기리는 8가지 마음. 통영 충렬사 팔사품 일괄입니다. 푸른 바다를 가르던 조선 수군의 기상이 남아있는 곳, 경남 통영. 충무를 거쳐 통영이란 이름으로 불리는 이곳은 400년 전 전쟁의 기억을 여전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통영 충렬사에는 민족의 영웅 이순신 장군을 기리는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엔 이순신 장군의 위엄과 기상을 보여주는 문화재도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통영 충렬사 팔사품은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의 전공을 명나라 장수인 진린 장군이 명나라 신종 황제에게 보고하게 됩니다. 이순신 장군의 전공을 들은 신종 황제께서 내린 그 하사품으로서 8종의 보물입니다. 당초에 통제영에 보관되어 있었는데 통제영이 폐영되고 난 이후에는 충렬사로 옮겨져서 충렬사 팔사품이 되었습니다.
네, 충렬사 팔사품은 깃발 3종, 6점을 비롯하여서 총 8종이 15점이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호두령패는 팔각형 형태로 긴 나무패로 군에서 대장의 명령을 전하는 신표입니다. 한쪽에는 검은 칠을 하고 영자를 새겼고 그 다음 편에는 붉은색으로 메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분칠을 한 뒤에 대장이라는 글자를 새겼습니다. 도검은 이 종류인데요. 귀도 한 쌍과 참도 한 쌍입니다. 귀도는 칼자루가 길고 칼날이 짧고 긴 자루에는 용머리 형상에다가 우리 귀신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칼집을 닫으면 그 유물 전체 형태가 한 마리의 황룡을 형상하고 있습니다. 박달나무로 만든 칼자루는 그 끝부분에 황금색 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은 중국 명나라 때 유행했던 용생 구자설화의 영향인 것 같습니다. 용의 9 자식 중에 7번째에 해당하는 예작은 살육을 좋아해가지고 보통 칼날을 문 형태로 제작됩니다. 거기다가 이 귀신까지 조각된 모양을 봐서는 실전용이 아니라 주술적 성격의 의식용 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참도는 전장에서 군령을 집행하는 한 쌍의 칼입니다. 그 2m에 가까울 정도로 긴 칼을 가진 참도는 명대 도검이나 아산 현충사에 있는 이순신 장군과 비교됩니다. 참도는 칼날에 전투를 했을 때의 흔적이 없어서 실전용이 아닌 의전용으로 추정됩니다. 병권을 부여받은 장수는 자신의 권위를 나타내는 장검을 소지하고 시종이 별도로 그 칼을 들고 이렇게 지휘자를 뒤따르게 했습니다. 도독인은 내함과 외함으로 구성되어 있고 외함에는 황조어사인이라는 글이 새겨져 있어서 가장 중요한 유물로서 저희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정조 이전까지만 해도 그 팔사품에 대한 내용보다는 도독인에 대한 설명만 존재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통영에서는 봄과 가을에 우리 수군 전원 훈련을 했는데 그 훈련에서 가장 중심된 위치에 존재했던 것도 도독인이었고 통제사를 상징하는 유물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처럼 명나라 황제가 직접 내린 팔사품을 통해 조선뿐만 아니라 중국에까지 이름을 떨친 이순신 장군의 위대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1960년대에 들어와서 이순신 장군이 새롭게 조명되기 시작합니다. 아산 현충사가 사적지로 지정되고 그리고 난중일기가 국보로 지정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충렬사 팔사품 같은 경우는 현물로 남아있는 유물 중에 가장 상태가 좋은 유물입니다. 특히나 기록에도 이순신 장군에게 남긴 유물이라는 그 기록이 남아있고, 그리고 8종류의 명나라에서 보낸 그 보물로서 문화재적 가치가 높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그 통영 충렬사 팔사품 같은 경우는 통영을 상징하는 유물입니다. 통영이 삼도수군 통제영에서 비롯된 유물인데요. 이 삼도수군 통제사를 상징하는 팔사품 같은 경우는 통영을 상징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삼도수군 통제사를 상징하기 때문에 문화재적 가치가 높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치를 인정받아서 보물로 지정되었습니다.
영웅을 기억하는 8가지 방법. 통영 충렬사 팔사품 일괄입니다.